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마스크가 현관 입구에 가득 쌓여 있습니다. 방 안에서도 마스크가 들어있는 박스들이 쏟아져 나옵니다. 부산의 한 모텔에서 마스크를 제작해 판매한 A씨 등 일당 3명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일당은 온라인을 통해 포장 비닐과 원단을 구입한 뒤 불법으로 마스크 2만 장을 제작해 개당 3,500원을 받고 판매한 혐의입니다. 판매 수량은 6,800개에 달합니다. 이들이 불법으로 제작한 마스크는 제조사 명칭과 제조 일자, 사용기한 등 의무 기재사항이 전혀 표시되지 않았습니다.
이번에 단속된 마스크는 정식으로 등록된다든지 허가를 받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
경찰은 또 마스크를 매점 매석한 제조업체도 적발했습니다. 해당 업체는 마스크를 제조한 뒤 곧바로 유통하지 않고 창고 4곳에 28만여 개를 보관해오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
마스크 가격이 폭등하다 보니까 짧은 기간 안에 많은 돈을 벌 것이라는 그런 안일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.
경찰은 마스크 대란을 이용해 마스크를 불법으로 제작, 유통하거나 매점 매석 행위에 대해 엄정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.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.